이건 오십 평 되는 것 같아요. 어, 이 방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여기는 주방 같고요. 타일 깔고 있어요. 타일. 타일을 이런 식으로 수평 잡아주는 거죠. 예, 저기도 지금 타일 깔고 있고, 여기도 또 타일 깔 거예요. 예. 이게 주방. 여기가 거실. 거실. 방이 네 개네요, 네 개. 쭉 가면은 방이 네 개인 줄 알았. 방이 또 하나 있네. 다섯 개네, 다섯 개. 방이 다섯 개. 여기는 여기 씻고 나와서 하는 뭐 그런 거. 예. 여기도 꽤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